이제 카테고리별로 어묵 제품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튀긴 어묵 제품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튀김 어묵 제품 중에서 이제 가장 제가 선호하는 상품인데 생선두부튀김이라는 어묵입니다. 이 생선두부튀김은 말 그대로 어육살에 두부를 같이 으깨서 넣기 때문에 식감 자체가 부드럽고 담백한 게 특징입니다. 두 번째로는 흰살 생선튀김인데, 흰살 생선튀김 같은 경우에는 어육살에 뭐 양파나 당근이나 톳이 들어가 있어서 단면을 잘라서 보시거나 드셔보셨을 때 이제 씹히는 질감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사츠마아게라는 제품이 있는데, 뜻이 뭐냐면은 튀긴 어묵 자체를 사츠마아게라고 불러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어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는데, 지금 모노마트에서 팔고 있는 사츠마아게 같은 경우에는 생선 어육살에 쌀 발효액을 같이 넣어서 특유의 감칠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사각 사츠마아게라는 상품이 있는데, 사츠마아게라는 상품에서 모양을 네모나게 바꿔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름 자체가 사각 사츠마아게입니다. 그리고 특징은 사츠마아게와 동일하게 쌀 발효액이 들어가 있어서 어묵 자체에서 감칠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다음으로는 치기리아게. 치기리아게는 손으로 자연스럽게 볼 형태로 만들어서 뜯어서 만들었다 라고 해서 치기리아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다음으로는 에비버거라는 게 있어요. 새우 자체를 에비라고 하잖아요. 말 그대로 새우가 들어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먹어봤을 때 좀 약간 부자맛? 뭐라고 하죠? 풍부한 어육살과 새우살이 있어서 선호하는 어묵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이와시버거라는 어묵이 있는데, 이와시가 등푸른 생선, 뭐 정어리를 의미를 해요. 그래서 다른 어묵이랑 비교해 보셨을 때 색상이 좀 더 어두울 거예요. 등푸른 생선을 사용했기 때문에 흰살 생선을 사용한 어묵보다는 조금 더 어둡고, 드셔보셨을 때 등푸른 생선 자체에서 나는 특유의 비린맛 같은 게 좀 있어서 약간의 호불호가 있는 어묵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세트 상품에 이와시버거가 들어가 있는 상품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오뎅은 좀 비린맛이 나요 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상품이 이제 이와시버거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우엉마끼랑 이까마끼라는 어묵이 있는데, 이 마끼는 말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엉마끼는 말 그대로 우엉을 안에 넣고 말았고, 이까마끼는 오징어를 넣고 말아서 이까마끼라고 부릅니다. 이 마끼라고 네이밍이 들어있는 어묵은 잘라보면은 가운데 이제 뭐 우엉이 보이고 오징어가 있어서 좀 더 프리미엄으로 보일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특색 있는 어묵을 보여드리고 싶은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오뎅다마라는 상품이 있는데, 다마라는 뜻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동그란 원형이라는 거를 뭐 다마라고 하죠. 이 어묵을 동그랗게 만들었다고 해서 이 오뎅다마라는 네이밍이 붙여졌고, 가장 좀 기본적인 형태의 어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야사이 카키아게라는 어묵이 있는데, 야사이는 야채란 뜻이에요. 그래서 다른 어묵에 비해서 야채의 풍부한 맛이나 감칠맛들이 많아서 국물 맛에 영향을 많이 주는 어묵이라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많이 선호하는 어묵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삼색 이나리 아게라는 어묵이 있어요. 이나리라는 건 유부라는 뜻이어서 그냥 유부를 튀겨놓은 건가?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는데, 삼색 이나리 아게는 안에 어육살이 들어가 있고 그 겉에 피를 유부를 붙여서 튀겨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육살과 유부가 다 같이 붙어 있고, 그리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색감을 낼 수 있고 씹히는 질감이 있는 야채를 같이 넣어서 만든 튀긴 어묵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어묵탕에 이 삼색 이나리 아게를 반절 잘라가지고 쓰시면 구성이나 또는 고객분들이 드셨을 때 이색적으로 드시는 어묵이기 때문에 이 어묵도 어묵탕에 같이 혼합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삶은 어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삶은 어묵 같은 경우에는 아까볼, 시로볼, 미도리볼 이 어묵 제품들은 같은 어육살에다가 천연 착색료를 넣어서 색감을 이제 바꿔서 만든 상품이기 때문에 구성하고 싶은 색깔을 넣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맛은 다 세 개 다 동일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 그리고 삼색꼬치라는 상품이 있는데 삼색꼬치는 방금 말씀드린 이 아까볼, 시로볼, 미도리볼을 말 그대로 그냥 나무꼬치에 꽂아 놓은 거예요. 볼륨감을 주고 싶으신 분들은 보통 꼬치를 꽂아서 쓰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꼬치 꽂은 오뎅을 찾고 계신 분들은 삼색꼬치를 쓰시면 되시고, 그냥 뭐 아까볼이나 미도리볼이나 시로볼 내가 좋아하는 색상의 어묵을 구매해서 직접 꽂으셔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어묵계의 약간 마시멜로, 그리고 약간 좀 특이한 거, 신기한 어묵인데 한뺀이라는 어묵이에요. 이 한뺀은 어육살에다가 계란 흰자를 머랭을 쳐서 섞은 거를 삶아서 만든 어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투명하고 식감 자체도 엄청 부드럽습니다. 이 어묵은 넣고 끓였을 때 거의 1.5배에서 2배 가까이 부풀어요. 드셔보셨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마시멜로 같다고. 그만큼 식감이 부드럽고 되게 좀 신기해요. 오뎅탕을 끓일 때 개인적으로 많이 넣고 추천하는 어묵 중에 한 종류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구운 어묵인데, 구운 어묵 같은 경우에는 찌꾸아 상품이랑 야끼 찌꾸아, 그 다음에 보탄 찌꾸아라는 상품이 있어요. 근데 다 비슷합니다. 이 모양을 짧게 만들었냐 아니면 길게 만들었냐, 얼만큼 구웠냐, 그 정도의 차이라고 봐주시면 되시고, 많이 질문을 받는 게 찌꾸아 상품이 두 가지가 대표적으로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야끼 찌꾸아, 보탄 찌꾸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보탄 찌꾸아는 이제 일본에서 만든 거고, 야끼 찌꾸아 같은 경우에는 태국에서 만든 거예요. 근데 이게 뭐 어디 나라 거냐에 따라서 맛이 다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거의 사실상 비슷합니다. 보탄 찌꾸아 같은 경우에는 어육 함량이 한 42%, 거의 43% 가까이 되고, 이 야끼 찌꾸아도 거의 42% 가까이 되기 때문에 어육 함량에 있어서는 뭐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금액적으로 보시고 좀 저렴한 거 쓰고 싶으신 분들은 야끼 찌꾸아를 사용하시고, 구워진 정도를 봤을 때는 조금 더 보탄 찌꾸아가 전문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보탄 찌꾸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찐어묵 설명을 드릴게요. 찐어묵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해동해서 가열 없이 바로 드실 수 있고 바로 토핑으로 사용하셔도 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 나루토 마키나 또는 뭐 아카가마보코 또는 시로가마보코 이런 상품들이 있는데, 해동해서 바로 요리에 얹어도 되고 바로 드셔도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고명이나 토핑으로 사용을 많이 합니다. 뭐 우동 토핑, 국물 나갈 때 토핑, 또는 오뎅탕을 끓이고 좀 색감 구성을 위해서 토핑으로 같이 넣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상 뭐 맛은 거의 없어요. 색감적이나 구색용으로 사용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나루토 마키 보통 많이 사용을 하는데, 나루토 하면은 보통 그 유명한 거 만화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나루토라는 뜻이 그 만화 캐릭터를 보고 이름을 붙인 게 아니라 그 나루토 그쪽 지역에 가면은 물살에 그 소용돌이가 많이 친대요. 나루토에 있는 그 소용돌이 모양을 본따서 만들어서 그 카민 색소라는 걸 넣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전문성 있어 보이죠? 이거 알고 있으면 좋아요. 팁이라고 한다면 다 녹여서 써시는 것보다는 반쯤 해동해서 살짝 눌렀을 때 겉에만 들어가고 안은 얼어 있을 때 자르시는 게 모양이 잘 잡힙니다. 다 녹아서 흐물흐물한 걸 자르게 되면 이렇게 물결지죠. 그 물결지면 약간 전문성이 없어 보이니까 가능한 반쯤 녹았을 때 잘라서 반듯한 모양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피시 볼. Fish ball은 한 번에 묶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피시 볼의 종류는 뭐 연어 피시 볼, 뭐 집게다리 피시 볼, 카니 피시 볼, 랍스타 피시 볼 이렇게 있는데, 사실 그런 것들을 다 여기에 넣어놓은 게 이 믹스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말씀드렸듯이 이 어묵 같은 경우에는 맛보다는 어떤 쫄깃한 식감과 얘도 거의 구색용이죠. 일반 어묵에 비해서는 색감도 있고 모양이 특이하기 때문에 구색용으로 권장하고, 저 같은 경우는 오뎅탕에 굳이 넣지 않습니다. 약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마라탕이나 어떤 메뉴에 차라리 오뎅탕보다는 어떤 메뉴에 추가했을 때 사용하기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네이밍들은 게도 있고 뭐 집게다리도 있고 한데, 이 네이밍이 붙여지게 된 이유는 그런 모양과 향미료를 넣어가지고 그런 맛을 냈기 때문에 네이밍이 그렇게 붙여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세트 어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만드는 소스에 대해서 체크포인트 6라는 포인트들을 조금 모아봤습니다.